이거 솔직히 어떻게 찾아 님들. 이거는 진짜 랭커 상위 랭커도 못 찾아요. 진짜 이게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살짝 좀 실수 같아. 한 명도 없냐? 로족 아무도 안 떨어진다고? 아우 뭐야 쉣. 자, 로족 에란겔 솔큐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또 에미사구냐 이씨. 시끄러워 죽겠네 진짜. 나이스. 와, 근데 M249가 진짜 모바일 게임에서, 모바일 배그에서 M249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요게 반동이 없어. 반동이 PC 버전보다 훨씬 없어서 M249가 와 진짜 좋은 것 같은데 내 생각에. 반동이 없어. <clears throat> 뭐 있긴 하지만 반동 잡기가 너무 쉬워. 뭐야 이 깜짝이야 씨. 뭐야 이거. 빠빠빠 빨간 맛 궁금해 허니. 어? 허허, 요러면은 <laughs> M249 두 개 써줘야지. 간지나게. 자, M249 8배로 한번 잡아볼게요. M249 8배 삭 헤드샷 헤드. 와, M249 8배 뒤다. 와, 나이스. 좋았어. M249를 사용하여. 아, 여기구나. 나이스. 아, 나이스. 길리슈트. 와, 드디어 길리슈트다. 와, 나이스. <coughs> 세 번째. 와, 제가 보기에는 진짜 길리슈트가 모든 저기 배그 아이템 통틀어서 제일 좋다고 보거든요. 왜냐? 풀숲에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보여요. 그리고 위에 뒤에 메고 있는 총 하나 있죠? 두 번째 총. 요거 버리면은 진짜 안 보입니다. 이거는 진짜 잘하고 못하고 뭐 랭커를 떠나서 진짜 못 찾아. 깜짝이야. 얘 뭐야. 자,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딱히 뭐 먹을 건 없고요. 피 묻은 운동 하나 먹어주고요.
잡아주고요. 김승래다님 감사합니다. 드링크 4개 좋고요. 너무 많나요? 좀 버릴까요? 드링크가 중요하니까. 오케이. 자, 일단 2명 잡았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길리 슈트 입고, 길리 슈트 입으면 가방이 안 보이거든요. 여기 한 마리 더 있던 거 아닌가? 자, 길리 입고 누웠을 때 풀숲에서 얼마나 사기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따, 뭐 에미사, 소음기 이런 것보다 훨씬 좋은 게 길리 슈트거든요. 자, 여기서 싹 누우면은, 와, 진짜 이거 솔직히 이거 솔직히 어떻게 찾아, 님들. 이거는 진짜 랭커, 상위 랭커도 못 찾아요. 진짜 이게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살짝 좀 실수 같아. 왜냐면은 PC 버전은 좀 막 길리를 입든 뭐 풀숲에 있든 조금은 보이는데 모바일은 이게 풀숲이 높아가지고 진짜 안 보입니다. 너무 안 보이게 만들어놨어요. 자, 이거 찾을 수 있겠어요? 솔직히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해놓으면 진짜 찾을 수 있을까요? 저기? 길리 슈트 안 입어도 찾기 힘든데 길리 슈트 입으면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거 캡처해가지고 썸네일각, 이거 썸네일각이다. 캡처하자. 오케이, 됐어. 자, 그리고 말씀하신 순간 저기 보급이 하나 더 떨어지거든요. 저 보급 하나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쯤에. 아따, 깜짝이야. 놀랐잖아, 이씨. 놀랐잖아, 임마. 지금 형이 썸네일 찍고 있는데 하나 더 있네. 자, 잡아주고요. 장전이 굉장히 오래 걸리죠. 일단 10kill 했고요. 좋습니다. 자, 네 번째. 아하. 네 번째 보급은 짜잔, 그로자가 떴네요. 그로자. 이게 치코리타 하고 있으면 발견할 수 있을지. 보급 또 떨궜나? 보급? 와, 다섯 번째 보급. 보급 다섯 번째 가겠습니다. 와, 이거 완전 보급 메타 저기 딱 컨텐츠 각이네. 보급 5개 먹으면 템이 어떨까? 좋았어. 오케이, 유튜브 각 나왔어요. 아, 좋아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보급 5개. 야, 이거 어디 갔지, 보급? 요쪽에 떨군 것 같은데. 지금 위쪽에 있어가지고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차 타면은 위쪽까지 안 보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고. 자, 야, 바다에 떨어지면 안 된다. 오케이, 좋아. 보급 5개. 다섯 번째 보급 과연 뭐가 나올지. 내리기가 안 눌러집니다. <laughs> 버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내리기가 안 눌러져. 다섯 번째 보급! 에미사! 아, 에미사가 나왔습니다. 에미사 8배 한번 써야겠다 그럼. 애들이 없어.
찾으러 다녀야겠는데. 다섯 번째 보급. 야, 나 보급 PC 버전까지 합쳐가지고 보급 5개 먹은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보급 5개 먹으니까 진짜 다 나온다. M249 2개 나왔지, 길리슈트 나왔지, 그로자에 M24 나왔죠. 지금 M249에 M24거든요? 거의 패드립 풀템이죠. 좋아요. 애들이 없어. 아, 애들이 한 명도 안 보인다고? 이게 무슨 일이야? <clears throat> 자기장 바깥에 좀 이렇게 돌아다녀볼까? 아, 이렇게 좁아졌는데 왜 안 보이는 거야? 애들이 다 숨어있나? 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집 쪽에 숨어있는 건가? 존버하고 있나? 좀 나와, 싸우게. 없어, 애들이. 저 사람이냐? 풀인가? 아, 없어, 없어. 애들이 없어. 애들이 없어요. 바로 그 맛. 뭐야 이거? 저기다. 저기다. 저긴데 안 내려져 이씨. 얘는 보신 것 같고 차에 있는 건 사람인 것 같아. 일단 하나 잡았고요. 하나 더. 아세! 어쩔 수 없이 차가 안 내려지니까 얘 사람이다. 자, 잡았고요. 어쩔 수 없이 안 내려지니까 저 로드킬로 잡는 건데, 아, 좀 내리고 싶다. 일단 드링크 하나 빨아. 아, 안 내려져 왜 차가. 자, 드링크 2개 빨아주고요. 저게 아까 버기, 아까 고놈이죠. 오케이, 내려줬다. 아, 내려줬어. 그냥 계속 돌아다니는데 보시 근데 저기 차를 타나요? 보시 저렇게 요거 두 명은 보신 것 같고 얘는 모르겠다. 얘는 사람일 수도 있어. 근데 보시 저렇게 막 보급 먹고 차 타고 막 내렸다고 막 그러나? 쟤는 사람인 것 같죠, 아무래도? 얘도 보신 것 같은데?
빠세 나이스! 와, 마지막 리드 샷 조금 좀 직진으로 오는 리드 샷이기 때문에 굉장히 약간 허접한 리드 샷이었지만 마무리 깔끔하게 13kill. 나는야 스나이퍼. 야, 지렸다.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했어. 행그리 병신, 행그리 병신 27 하하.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